이번 시간에는 색깔이 바뀌는 브러쉬인데 사용자가 예측할 수 있는 브러쉬, 사용자가 아, 어떤 색깔이 나오겠구나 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 브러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브러쉬 팔레트에서 오른쪽 상단에 색깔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쓰고 싶은 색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는 진한 파란색, 그리고 여기는 빨간색으로 시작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쓰면은 빨간색으로 갔다가 파란색으로 바꾸고 싶으면 파란색으로 갔다가 빨간색, 이런 식으로 사용자가 예측 가능한 색깔이 나오게끔 브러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무작위로 색깔이 나오는 게 아니라 팔레트에서 내가 원하는 색깔, 파란색, 그리고 노란색, 노란색으로 시작했다가 파란색으로, 무작위로 색깔이 바뀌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지정한 색깔로 색이 나오는 브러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를 만들려면 brush studio로 가서 항상 새로운 브러쉬를 만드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서예에서 monoline 브러쉬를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monoline 브러쉬를 이용하려면 일단 monoline 브러쉬를 복제를 해야 돼요. 오른쪽으로 돌려서 복제. 그래서 복제한 브러쉬를 이동을 시킵니다. 내가 옮기고 싶은 곳으로 이동을 시키고, 이동이 됐으면 해당 브러쉬 monoline 1이라는 브러쉬를 한번 탭을 해서 brush studio로 들어갑니다. brush studio로 들어오는 방법이 오른쪽 상단에 더하기를 눌러서 그냥 새로 만드는 방법과 기존의 브러쉬를 약간 변형할 적에는 해당 브러쉬를 한번 눌러서 이렇게 brush studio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색깔로 색이 바꾸려면 오른쪽에 색상 움직임을 선택을 하고 여기서 색상 압력의 보조 색상을 최대로 바꿔버립니다. 그러니까 힘을 줄 때만 색깔이 바뀌는, 힘을 줄 때만 색깔이 바뀌는 브러쉬를 만들겠다라는 얘기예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만지고 한 가지만 만졌습니다. 완료. 그리고 이렇게 브러쉬를 만들었으면 오른쪽 상단에 색깔이 두 개가 있어요. 항상 맨 뒤에 색깔을 먼저 선택을 해야 원하는 색깔을 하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뒤에 색깔을 빨간색으로 하겠다. 눌렀을 때 빨간색이 나오고 시작색은 녹색으로 하겠다. 마지막에 시작할 색을 선택한 다음에 녹색으로 시작했다가 색깔이 바꾸고 싶으면 힘을 주면 빨간색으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굵기도 이렇게 조절을 해서 쓸 수가 있고요. 브러쉬 스튜디오에서 브러쉬를 만들 때 내가 원하는 항목을 바꿀 수 있으려면 어떤 항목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이해하고 있으면 좀 더 수월하게 사용자가 원하는 브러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